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최후의 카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서울 그린벨트 해제 카드인데요. 자, 과연 강남권 분양 쏟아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집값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쉽게 정리를 드려보겠습니다. 한 언론사의 단독 보도 보겠습니다. 서울 집값 안정위에 당정 그린벨트 해제 검토. 자, 이와 관련된 소식이 어디서 나왔냐? 28일 국토부가 주최한 서울 성수동 재건축조합 주민간담회에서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최고위원이 서울 집값 상승은 공급 부족 때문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그린벨트 해제 등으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고 발표한 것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미 언론에 노출된 여당의 움직임, 한정애 민주당 주택시장 안정 TF단장은요, 소규모 그린벨트 해제 권한을 지자체에서 중앙정부로 이관하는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정부가 직접 주택 공급 속도를 높이려는 계획을 발표를 준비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내용이 나온 와중에 자, 그린벨트 해제 카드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이 좀 들썩이고 있다는 거죠. 그린벨트 얼마나 남았나요? 서울의 그린벨트는 약 150제곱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전체 면적의 4분의 1을 차지해서 굉장히 많아요. 자, 서초구가 23만 8천 제곱킬로미터로 가장 넓고요. 강서구 18.92제곱킬로미터, 노원구가 15.91, 은평구가 15.21, 강북구가 11.67, 도봉구가 10.2 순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것을 다 그대로 주택을 활용할 수는 없어요. 산악지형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강남 쪽 선호도 높은 지역에는요, 그래도 활용 가능한 토지가 꽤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정부와 여당이 그린벨트 해제를 주장한 이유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림픽파크 포레온 이번에 10월달에 33억까지 실거래 찍었다고 하고요. 현재 올림픽 선수 기자촌은 31억에서 32억에 호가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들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떨어지다기보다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시각이 많이 있습니다. 이 주택 보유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왜? 이런 고가 아파트, 초고가 아파트는 한정자산으로 분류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 올림픽 선수 기자촌 뒤쪽으로 해서 비닐하우스촌의 아파트를 막 용적률 500%로 해서 막 공급을 때려박고 이것을 막 분양가를 10억에서 12억 측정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수천 세대를 공급하고 저렴하게 공급하겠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건너편의 강일동, 강북동까지도 동시에 개발하면서 이들 지역은 10억도 안 되는 분양가에 공급을 할게요. 이러면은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나 올림픽 선수 기자촌 보유자들이 좀 불안해할 수 있겠죠. 왜? 자기네들 아파트의 희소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한정자산이어야 그 수요가 계속 몰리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 있지만 그 반대 현상, 공급이 늘어난다는 불신이 있다면요, 수요도 억제되고 공급도 늘어나는 측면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장 쓰면 되겠네. 왜 서울 그린벨트를 해제하지 않나요? 그럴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그동안은 지자체장들이 강하게 반대했어요. 자, 전 박원순 서울시장이나 오세훈 서울시장 모두 다 적극적으로 반대를 해왔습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 당시 이제 김현미 국토부 장관과 박원순 서울시장은 좀 대립이 많이 있었죠. 바로 이 그린벨트 해제 부분으로. 그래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그린벨트 해제를 계속 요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안 하면은 직권으로라도 하겠다. 자, 그런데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택 공급만이 능사 아니야. 그린벨트 안 된다. 이것은 후손에게 물려줘야 된다는 의미였어요. 대신 다른 대안을 제안을 했죠. 공공이 보유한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죠. 그렇게 쏟아진 공공부지 활용 방안, 태릉 CC부터 용산 캠프킴, 정부 청사, 그리고 서울지방조달청, 국립외교원 유휴부지, 그래서 부동산 대책마다 이런 것이 몇만 원씩 쏟아졌거든요. 근데 지금 한 5년에서 6년 정도 지났잖아요. 실착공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추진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이번에 97 공급 대책에서도 이런 유휴부지 활용 방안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코웃음을 쳤거든요. 이거 예전에 했는데 안 되잖아. 이번에 다시 추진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국토부 장관이 이번에는 특별법을 제정해서 속도를 당기겠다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공공부지를 다른 데다가 이전 대체 부지를 마련하고 이전하는 절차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것을 공급이 된다고 기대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 어렵다는 서울의 그린벨트 해제는요, 윤석열 정부 당시 해제됐어요. 자, 2024년 11월 이때도 부동산 시장 과열 우려에 총량 규제와 더불어서 그린벨트 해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서초구 원지동하고 신원동, 염곡동, 내곡동, 우면동 일대에 약 2만 호 규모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2029년 착공하고 2031년 첫 입주 목표로 잡았는데 이게 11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였어요. 지자체장이 반대한다고 했는데 왜 오세훈 서울시장은 찬성했을까요? 오세훈 서울시장도 원래 그린벨트 해제 반대하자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예전에 이명박 정부 때 보금자리 주택 사업을 위해서 강남 보금자리 주택을 이제 지정했을 때 오세훈 서울시장은 반대 입장이었고요. 반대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합의를 했냐? 조금 공원 같은 도심을 만들자고 합의를 하면서 지금 세곡지구나 내곡지구 보면은 되게 뭐 층도 낮고 공원이 많아서 막 공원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였습니다. 어쨌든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윤석열 정부 하에서 이것을 찬성한 이유는 좀 간단합니다. 자, 서울의 주택 보급률이 낮고요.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젊은 층이 자꾸 주택이 없다 보니까 경기도로 빠져나가며 인구 유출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린벨트 해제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아시다시피 오세훈 서울시장이 요즘 밀고 있는 공공주택 정책이 있어요. 바로 미리 내 집이죠. 장기 전세에 이제 분양전환 옵션을 추가한 건데, 솔직히 이 미리 내 집 서울시에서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말고는 공급할 방법이 없어요. 공공택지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그린벨트 해제 카드를 꺼내들었을 때 이중 일부를 미리 내 집 같은 서울시의 주택정책에 도입시킬 목적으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오케이한 게 아닌가, 지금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현재 국토부와 서울시는 엇박자가 나타나고 있어요. 저는 좀 약간 대립감이 있는 모습까지 좀 보여주고 있어요. 오세훈 서울시장은 연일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난을 하면서 나의 민간 중심의 공급 확대 방안이 최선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국토부를 비롯한 여당에서는 법적으로 공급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이중 소규모 그린벨트 해제권을 정부가 갖도록 검토하고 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일단 여당 대변인은요, 그린벨트 해제 검토를 부인한 상황입니다. 박수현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주택가격 불안은 공급, 규제, 세제 등 어느 한 가지 수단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다. 종합적이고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솔직히 공급을 과하게 쏟아부으면은 이제 집값이 안정됐던 사례가 많이 있어요. 예전에 노태우 정부에서도 그랬고 이제 이명박 정부에서도 그랬는데, 왜 그런지는 뒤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찌됐든 왜 여당에서는 일단 부인을 했을까요? 지금 정부나 더불어민주당은요, 11호 부동산 대책 효과를 지켜보자는 입장이에요. 자, 여기서 상황이 더 악화되면 그때 추가 대책 고민을 해도 안 늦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개별 의원들이 자꾸 뭐 보유세 관련 발언을 한다든가 부동산 정책 관련 발언하는 게 자꾸 역풍만 불고 그렇게 도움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좀 입단속에 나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중 같은 맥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그린벨트 해제는 좀 예민해요. 자, 공급 정책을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아니요. 자, 주민들이 좋아하는 공급 정책은요, 재건축 규제만 하는 재개발 지정 같은 거예요. 자, 주민들이 싫어하는 공급 정책은요, 그린벨트 해제나 공공부지 활용 공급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주택수가 늘어나면서 나의 아파트와 경쟁하는 것을 극히 싫어해요. 그래서 과거 태릉CC나 과천청사 같이 주민들이 공급이 늘어난 거에 반대하면서 시위가 있었고, 시장 과열이 억제되면요, 그다음부터 민원 때문에 지자체가 사업 추진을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공급 정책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안 그래도 부동산 때문에 예민한 상황에서 그린벨트 해제 카드까지 꺼낸다? 자, 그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게 여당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지금 9회 동시지방선거까지 한 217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지지율, 여당이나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씩 빠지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잖아요. 이 그린벨트 해제는요, 보유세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강한 명분이 필요합니다. 강한 명분이 뭐다? 한국 부동산원 통계가 과열로 치솟을 때 그런 카드를 꺼내들 수 있는데 지금 약간 지켜보자는 입장이라는 거죠.
다음 부동산 과열 대책이 하나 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유세 강화 방안 대통령실 홍보실에서 직접 이야기를 했죠. 자, 이 보유세 강화 카드는 현재 대책이 잘 적용되면 필요가 없지만 향후 과열될 경우에는 활용 가능한 카드다. 자, 그린벨트 해제도 다음 부동산 과열 대책으로 거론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규제지역 확대 카드도 포함될 수 있어요. 자, 이런 과열 대책들 미리 알아야 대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효과 있는 공급 대책이란 과연 있을까요? 자, 요즘 공급 대책하면 사람들이 코웃음부터 치는데 예전에는 이제 공급 대책 때문에 집값이 장기 하락한 케이스가 많이 있었어요. 자, 그때 많이 공급해서 집값이 떨어졌을까요? 공급 대책의 핵심은 빠른 속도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신도시를 지정한다. 그러면 선호 지역에 대규모 신도시를 지정하고 임기 내 입주까지 시키면 돼요. 자, 과거 이명박 정부나 노태우 정부에서는 이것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정부에서는 이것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냥 발표만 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매일 챙겨야 돼요, 속도를. 근데 요즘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실질적인 체감이 될 만한 공급은 저희가 볼 때는 3기 신도시 사전청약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이제 뭐 12억의 아파트가 과열되지는 않았지만 1, 2년 안에 22억의 아파트도 과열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전체적인 대중의 청약 수요가 늘어날 텐데 그것을 사전 청약 등으로 좀 만회시켜주면요, 과거 2021년에도 좀 효과가 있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당 일부 의원이 그린벨트 해제 필요성을 주장을 했습니다. 핵심지 공급 확대 방안이지만 이게 정치적 부담이 굉장히 큰 방법이에요. 자, 과열기에는 보유세와 함께 그린벨트 해제 카드가 나올 것인 거 체크를 하시고요. 공급은 규모보다 속도가 핵심이라는 거, 지금 체감 가능한 공급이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 그런 대책은 안 보이기 때문에 좀 속도를 빨리 하는 정책이 정부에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10월 29일 멤버십 영상에서 요즘 굉장히 머리 아프시죠? 상급지 갈아타기에 관련해서 정리를 드렸습니다. 지금 상급지 갈아타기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걸 놓치시면 큰일 납니다. 두 번째, 상급지 매수 타이밍 언제 봐야 되냐? 그와 관련돼서 멤버십에서 확인하시고요. 요즘 핵심지 재개발에서 급매가 늘어난 이유 정리를 드렸습니다. 자, 쇼킹부동산 멤버십은요, 유튜브 멤버십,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보실 수 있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이용료가 더 저렴합니다. 주3회 영상으로요, 다른 인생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